준호야! 준호야!
며칠 후 어찌된 일인지 석주 씨가 준우를 찾아다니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준호야! 준호야!
준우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요?
준호야!
거기서 없어?
없어.
도대체 애가 어떻게 바뀔래 잃어버려.
잠깐 한눈판 사이.
납치라도 당한 거면 어떡해. 안 되겠어. 경찰서에 신고부터 하자.
그런데 그때
여보세요? 뭐라고? 거기 어디야?
누군가의 전화를 받고 경악을 금치 못하는 지수 씨. 대체 무슨 전화를 받은 걸까요? 전화를 끊고 곧바로 택시를 탄 두 사람. 그런데 이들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매우 뜻밖이었습니다.
여보.
와, 야, 두 사람 같이 있는 거 오랜만에 보네. 잘 어울린다. <laughs>
우리 준호. 준호 어딨어?
아, 태민 씨가 준우를 데리고 있었군요.
준호야.
다행히 준우는 무사한 듯합니다. 그런데 태민 씨는 왜 이런 일을 벌인 걸까요?
야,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우리 준호한테 뭐 하자는 거야?
야, 니들 진짜 웃긴다. 이혼했으면 끝이지. 무슨 미련이 남아서 다시 만나는 건데.
야, 너 진짜.
몰래 전 남편을 만난 아내에게 복수를 하려고 아이를 납치하다니 세 사람은 대체 어쩌다 이렇게 복잡하게 얽히게 된 걸까요? 5년 전 오랜 연애 끝에 결혼한 석주 씨 부부는 갓 돌이 지난 아들을 키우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어머니께 같이 못 가서 죄송하다고 전해줘. 가게 문을 도저히 닫을 수가 없네.
괜찮아. 그리고 너무 무리하지 마. 갔다 올게.
준우 잘 챙기고 여행 잘 다녀와.
이 일 때문에 가족여행에 참석하지 못하게 된 지수 씨.
아, 엄마 걱정 마요. 아이고. 다음에 가면 되지. 어, 준호 자고 있어.
하지만 갑자기 여행이 취소되는 바람에 석주 씨는 예정보다 일찍 집으로 돌아오게 됐는데요. 그런데 그에게 충격적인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수 씨에게 다른 남자가 있었던 거지요. 결국 이혼을 선택한 두 사람.
앞으로 준호한테 엄마 없는 거야. 다신 준호한테 연락하지 마.
지수 씨는 아들에 대한 양육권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5년 후 아들이 보고 싶었던 지수 씨는 전 남편 몰래 준우를 찾아갔습니다.
준우야. 준우 맞지?
누구세요?
응. 난 준우 고모야.
지수 씨는 엄마의 존재를 모르고 있는 준우에게 자신의 신분을 속일 수밖에 없었고 아들이 보고 싶을 때마다 준우를 찾아가 먼 발치에서 바라보곤 했습니다.
어, 고모다. 고모!
결국 석주 씨도 이 사실을 알게 됐지만은 엄마 없이 자란 준우가 지수 씨를 잘 따르는 모습을 보자 차마 그녀를 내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태민 씨는 지수 씨의 비밀을 어떻게 알게 된 걸까요?
당신이 어떻게?
애 하나영이란 여자가 찾아와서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던데. 당신 애 핑계 대고 저 자식 다시 만나는 거야?
여보, 아니야. 난 정말 준우 때문에.
시끄러워! 내가 바본 줄 알아?
태민 씨는 아내에게 단단히 화가 난 듯합니다. 위태위태해 보이는 두 사람, 이대로 괜찮을까요? 며칠 후 무슨 일인지 석주 씨가 준우를 달래느라 애를 먹고 있습니다.
아니 준우야 봐봐. 아빠랑 맛있는 거 먹고 놀면 되잖아.
고모, 고모 하는 날이잖아. 고모 보고 싶어.
아, 그럼 아빠가 다시 전화해볼게.
지수 씨가 오기로 한 날인가 본데 말도 없이 약속을 어긴 모양입니다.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연락이 닿지 않자 지수 씨의 집으로 향한 석주 씨. 그런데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잠깐. 이거 지수가 아니야?
야, 신경 끄시지?
지금 지수 어디 있는 거야 지금?
나도 몰라. 그 여자 더 이상 여기서 찾지 마. 알았어?
야! 너 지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야, 그 여자가 어디서 죽던 말던 이젠 나랑 상관없어. 어?
야! 너 만약에 준우 엄마한테 무슨 일 생기면 너 그때 나한테 죽어. 어?
아내가 사라졌다는데 찾을 생각도 하지 않은 태민 씨. 아무래도 좀 수상한데요. 대체 지수 씨는 어디 있는 걸까요? 보름 후 인적이 드문 강변을 지나던 행인이 뭔가를 발견하고 발걸음을 멈춥니다. 아니, 이게 누굽니까? 태민 씨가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누구야? 어? 어떤 놈이야? 누구랬어? 누구야? 아이고, 내 아들 죽인 범인이 누구야? 어? 어? 너지? 야 이놈아, 야 이놈아, 네가 왜 죽였어? 왜 그랬어?
어르신, 어르신 아니에요. 이분은 참고인 조사 받는 중이에요.
아니라고?
예.
아니, 그럼 대체 누구야? 누가 내 아들 죽였냐고, 누가? <laughs> 누가?
경찰 조사를 받고 있는 용의자는 놀랍게도 태민 씨 아내 김지수였습니다. 남편을 잔혹하게 살해한 김지수. 대체 이들 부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경찰 조사를 받고 있는 용의자는 놀랍게도 태민 씨 아내 김지수였습니다. 남편을 잔혹하게 살해한 김지수. 대체 이들 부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는 다시 한 달 전으로 돌아갑니다. 아내가 전 남편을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태민 씨는 몰래 아내를 미행하기 시작했는데요.
자, 받아. 전세금 3천만 원 올려달라고 했다며. 이사 갈 생각 말고 이걸로 해결해.
아니, 내가 이거 어떻게 받아. 매달 양육비까지 주는데.
우리 준우 위해서 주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받아.
뭐야? 매달 양육비까지 주고 있었어? 이런 씨.
아내가 전 남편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는 사실에 크게 분노한 태민 씨.
여보.
내가 사업자금 해달라고 할 땐 눈 하나 깜짝 안 하더니 그 자식한테 매달 양육비에 전세금까지 해줘?
여보, 그게 아니라.
아, 그동안 그 자식한테 갖다 바친 거 생각하면 아우씨, 당장 이혼해. 집이니 가게니 다 내놓고 나가. 알겠어?
내가 갈 데가 어디 있다 그래. 제발 이러지 마.
당장 나가.
태민 씨는 끝내 아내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전 재산을 빼앗기고 집에서 쫓겨난 김지수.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된 그녀는 노숙 생활을 하며 비참한 나날을 보내야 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며 남편 태민 씨를 불러낸 김지수.
뭐야 이거? 웬 차야?
다 그냥 좀 빌렸어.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며 남편 태민 씨를 불러낸 김지수.
뭐야 이거? 웬 차야?
다 그냥 좀 빌렸어.
그녀는 태민 씨를 데리고 인적이 드문 곳으로 향했습니다.
여보, 나 한 번만 용서해줘. 우리 다시 시작하자. 응?
아이 됐어. 뭘 다시 시작해. 너 당장 그놈한테 가서 그동안 받아간 양육비까지 싹 다 받아와.
정말 끝까지 이럴 거야? 나 진짜 마지막으로 부탁하는 거야.
난 너 같은 배신자랑 같이 못 산다고. 어? 아이씨.
씨는 남편 몰래 전 남편에게 자녀의 양육비를 지급한 일이 발각되면서 남편이랑 크게 싸우고 말았는데요. 갈등이 점차 심해지면서 결국 씨는 집에서 내쫓겼고 노숙 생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씨는 그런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남편을 찾아가서 화해 의사를 표현했지만 남편은 받아주지 않았고 결국 씨는 남편을 살해하기에 이릅니다. 재판부는 씨에게 살인죄 유죄를 인정해서 징역 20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내 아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네가 어떻게 내 아들을 죽여?
정말 죄송해요.
지수야, 왜 그랬어? 왜?
우리 준우 잘 부탁해.
뒤늦게 깨달은 모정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지른 김지수. 애초에 부부의 신의를 저버리지 않고 가정에 충실했더라면 스스로 괴물이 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